오케이? 자, 어, 뭔가 문장이라든가 글이 아니라 뭘 꺼냈죠? 커리큘럼 꺼냈죠. 그쵸? 이게 어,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사람들이 꽤 보더라고요. 거기서 학원이 어디냐, 수업을 어디서 하시냐, 어떤 수업을 하냐, 특히 학원에서도 이메일로 문의가 꽤 많이 왔어요. 댓글로도 이렇게 달아주시고 그래가지고 좀 신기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 수업하는지 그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지금 이걸 꺼냈습니다. 근데 조금 독특하게 어떻게 수업을 하는지뿐만 아니라 왜 이걸 해야 되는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먼저 그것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할게. 하나만. 여러분들은 학원을 왜 다녀요? 왜 여기 와서 수업을 듣죠? 맞아요. 이게 지금 본질이에요. 점수를 높이려고 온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슨 교육계에 뭔가 이런 게 아니라 일단은 영어 수능 성적을 높이기 위해서요. 또는 내신 성적을 높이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쵸? 저는 돈을 받고 여러분들 성적을 올려주는 사람이에요. 자, 그럼 내가 여러분들한테 성적을 올려주려면 뭐를 해야 될까? 내가 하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은 또 뭘 해야 될까? 공부? 맞지? 공부해야지. 단어도 외워야지. 근데 그것만 하면 되나? 아니야. 더 본질적인 거 심플하게 얘기해보자. 점수를 높이려면 문제를 맞춰야 돼요. 뭐, 뭐 다 아는 얘기를 왜 해? 하겠지만 문제를 맞춰야 돼요. 근데 그건 문제를 맞추려면 그냥 어 문제 맞춰야지 마음 먹으면 맞춰줘? 아니야. 뭐 해야 될까? 문제를 맞추려면 뭘 해야 되죠? 글을 잘 읽어야 되고 그 글 안에 있는 문장 하나하나를 읽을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문장 읽는 법을 알아. 그럼 게임 끝이야? 아니야. 하나 더 쪼개보자. 뭐가 나오지? 단어가 나오죠. 단어를 모르는 상태에서 문장 해석은 안 돼요. 단어를 알고 문장 해석을 하고 글을 읽을 줄 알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돼요. 이 네 가지를 할 줄 알아야 점수가 오르는 거야. 오케이? 물론 마지막에 여러분 실전성을 가지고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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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의고사를 풀어봐야지. 그래야 몸에 익을 테니까. 그럼 우리는 뭘 배워야 돼? 어떻게 배워야 돼? 그리고 역순으로 올라가면 되지. 처음에 뭘 배워? 단어 많이 외우셔야지. 그리고 동시에 뭘 해야 돼? 문장을 읽을 줄 아셔야지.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글을 읽어낼 줄 알아야죠. 오케이? 그러고 나면 이제 뭐 해야 돼? 문제를 맞춰야지. 그쵸? 생각보다 정말 심플하지 않아요? 이 네 가지를 할 줄 알아야 돼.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요, 여러분이 못 푸는 문제가 꼭 생깁니다. 오케이? 물론 봐봐. 아까 말한 그 네 가지 중에 밑단계로 갈수록 더 기초죠. 그리고 그 기초일수록 더 중요해요. 오히려 위에 단계가 부족할 땐요, 조금씩 아래 거를 빼다가 커버할 수 있는데, 근데 윗단계가 아니라 밑단계가 부족하면 그 밑은 커버가 안 돼. 위의 개념으로 커버가 안 돼요. 글을 읽을 줄 안다고 해가지고 만약에 문장 해석이 안 되면 그거는 쓰기가 어렵습니다. 오케이? 자, 한번 봐봐. 자, 근데 여기서 의문 가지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아, 쌤, 뭔가 단어 알면 다 되지 않아요? 단어 알면 솔직히 문장도 읽히고 글도 다 되지 않아요? 그런 친구들 이거 한번 해볼래요? 지금 이거 한번 해볼까?
In many countries, the fact that some environmental hazards are difficult to avoid at the individual level is felt to be more morally egregious than those hazards that can be avoided. 딱 보기에도 문장이 좀 어때? 흉악하죠? 그쵸? 단어는 싹 다 적었어요. 모를 만한 단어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모르, 모르면 검색해도 돼. 정말로. 근데 여러분, 보자마자 잘 돼? 단어 다 줬잖아. 그럼 해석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되지. 그쵸? 이런 건요, 여러분들 단어만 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문장 해석은요, 쉬운 거야 되겠지만 어려운 것까지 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결국. 그럼 뭐 해야 돼? 단어들을 가지고 조합하는, 연결하는 법을 알아야 돼요. 단어만 안다고 해석이 되지 않아요? 그럼 해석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그럼 하나 더. 하나 더. 그럼 해석이 되면 읽히지 않나요? 아, 솔직히 영어 지문 한국어로 써두면 되게 쉬워요. 진짜로요? 정말 그래요? 한번 볼까요? 지금 이게 실제 수능 문제였고요. 제가 옆에다가 이거 해설본을 갖고 왔어요. 한번 볼까요? 월트 휘트맨이 Leaves of Grass를 쓰기 오래전에 시인들은 명성에 주의를 기울였다. Horace, Patrick, Shakespeare, Milton and Keats. 이 사람들은요, 모두 시의 위대함이 자신들에게 일종의 세속적 불멸을 부여해주길 바랬다. 뭐야? 시의 위대함이 자신들에게 일종의 세속적 불멸을 부여해주길 바랬다. 더 볼까? 휘트맨도 수세기 동안 세상이 자신의 시를 가치 있게 여길 것이라는 비슷한 믿음을 갖고 있었다. 그러나 지면 위에서 영원히 살아, 살아남고자 하는 이 고대의 열망. 뭔 소리야? 지면 위에서 영원히 살아남고자 하는 고대의 열망. 이게 뭔 말이냐고. 나 방금 영어로 안 했어. 한국어로 했어요. 여러분, 정말로 한국어로 이걸 읽히면 글 아주 쉽게 읽어낼 자신 있어요? 아, 물론 이거 보자마자 되는 친구들은 좋은 거죠. 아, 국어 잘하니까 너무 좋은 거지. 근데 그 친구들도 글을 읽는 법을 알아두면 더 쉽고 더 빠르게. 알았니? 그 더 정확할 수 있어. 오케이? 방금처럼 단어 안다고 해석되는 게 아니에요. 해석이 된다고 글이 읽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마찬가지로 다음도 어떨까? 글이 읽힌다고 모든 문제가 다 풀릴까? 그러진 않아. 푸는 논리를 알아둬야 더 잘 돼. 다만 아까 이 네 번째 말고 점점 점점 이쪽으로 갈수록 더 중요하다고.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왜 이거를 해야 되는지를 알겠죠? 왜 이런 것들을 배워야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 잠깐 보면 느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 자, 그래서 나는 실제로 어떤 커리큘럼을 하냐? 교재 표지를 넣어놨는데 좀 미안합니다. 이거 너무 잘 나왔네? 어, 누구냐니? <laughs> 무슨 말이야. <laughs> 넘어갈게. 먼저 제 커리큘럼이요. 제가 강의하는 것들을 총 집합한 건데요. 먼저 제로 말고 one부터 갑시다. 얘 먼저 갈게요. 문장 읽기의 Code. 뭐라고 적혀있죠? 문장 하나하나가 해석이 안 될 때. 이때 여러분들이 배워야 되는 수업이 이겁니다. 이게 뭘까요? 아까 단어를 다 아는 상태에서 해석은 그럼 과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한국어 번역이 아니라 문장에 대한 이해. 저는 어법 용어를 많이 안 씁니다. 그리고 문장을 해석할 때요. 어, 많은 원칙을 세우지 않아요. 제 수업의 장점이자 어, 제일 잘 통하는 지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요, 많은 원칙을 내세우지 않아요. 굉장히 축소시킵니다. 많이 축소시키고요. 그래서 오히려 어, 수업의 길이 자체는 짧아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연습해야 될 게 좀 많죠. 자, 그럼 해석을 잡고 나면 뭐 해야 돼요? 글을 읽어야죠. 글 읽기의 코드. 방금 말한 거. 아, 내가 한국어로 다 읽혀 이제. 아, 한국어로 잘 돼. 뭔 말인지 앵간히는 알겠어. 근데 여러분 꼭 있을 거야. 아, 내가 다 읽었어. 근데 이게 전체적인 내용이 뭐지 하고 이해가 안 갈 때가 있단 말이야. 그때 이거 해야 됩니다. 결국 필자가 말하고 싶은 것이 뭔지를 몰라? 그럼 여러분은 글을 잘 못 읽은 거예요. 근데 이게 많은 쌤들이 이, 이게 진짜 내 수업의 꽃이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많은 쌤들이 동어 반복 아니면 paraphrasing 같은 거, 이거 지금 영어 가르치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영어 수업을 좀 열심히 들은 친구들도 알 거야. 모든 쌤들이 일단 수능 강의를 한다면 이거는 기본이에요. 이건 기본이야, 정말로. 이거를 다 가르칠 거야. 근데 여기서도 선생님들마다 많이 다르거든요. 근데 특히 내가 많이 느낀 건 나도 이걸 많이 가르쳐요. 아, 이거를 제일 중점으로 가르칩니다. 근데 이거를 가르칠 때 어, 얘가 이거고 얘가 이거야 라고 내가 지시해 주는 게 아니라 직접 찾아야 돼요, 사실. 그리고 그거를 좀 더 많은 쌤들이 아이들의 문해력에 기댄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나는. 어, 이거를 디테일하게 정해주는 쌤이 그리 많지가 않아. 제 수업에서 글 읽기 코드 교재가 있어요. 그 교재 자체가 빨파, 아, 동어 반복 요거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 방법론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알겠죠? 이 지점이 아마 제일 크게 차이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제일 특별할 거예요. 그러면 글까지 읽었어? 문제 풀어야죠. 그쵸? 핵심은 얘네 세 개를 많이 합니다. 왜? 나머지 것들은 일단 여러분이 글 읽기를 잘하면 솔직히 잘 풀려요. 정말로. 물론 얘네도요. 글 읽기를 잘하면 잘 풀려요. 근데 여기에서 글 읽기만으로는 안 될 때가 많아요. 얘네를 더더욱 잘 배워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나중에 내가 아마 영상을 하나 더 올리면 삼십 번의 문맥상 낱말을 올릴 텐데 그 빨파, 동어 반복을 어떻게 문제풀이에 적용하는지 그게 굉장히 잘 드러나 있을 거예요. 자, 그 역시나 저는 많은 원칙을 내세우지 않아요. 굉장히 단순하게. 자, 그리고 하나, 이 세 가지가 제 수업의 메인 커리큘럼인데 이 메인 커리큘럼을 하나 한 대로 엮어서 매 주마다 여러분들이 풀 수 있게끔 주간지를 줍니다. 이걸 저는 위클리 코드라고 부르고요. 기출 그리고 연계교재 이 문항들을 섞어가지고 만듭니다. 여기에서 당연히 문장, 글 읽기, 그리고 문제풀이까지 같이 있어야겠죠? 자, 이게 여러분들 양은 어느 정도냐? 매주에 딱 주간지 하나씩, 당연히 주간지니까요. 근데 한 시간 반 정도의 공부량이에요. 이거 사실 웬만하면 한 시간 내외로 풀리는 경우가 많은데 제 거가 조금 더 있습니다. 이게 제가 글 읽기에서 다른 쌤들이랑 좀 다르게 해서 그래요. 문제량은 오히려 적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되는 게 조금 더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 꾸준하고 일정한 공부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일 등급까지 갈 수 있게 이거를 끝까지 풀어주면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 제일 기본이죠. 어, 오히려 위를 나중에 봤는데 얘는요, 특강으로 들어가요. 특강. 보통 제 수업은 Code 일, 이, 삼이고 이 Code 제로는 이게 처음부터 얘만 강의한다 그러진 않고요. 얘는 보통 일, 이, 삼을 하다가 방학 때 특강으로 많이 들어가는데 이걸 들어야 되는 사람들은 단순해요. 내가 단어가 필요하다 하면 들어야 돼요. 정말로. 그리고 솔직히 내가 Code 일을 듣고 있든 이를 듣고 있든 삼을 듣고 있든 아, 여러분들이 단어가 부족하다 싶으면 듣는 게 좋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저는 항상 어원으로 많이 알려주거든요. 어원으로. 어원으로 하든 뭐가 됐든 일단 기본이죠. 단어는 제일 기본이에요. 그리고 조금 여기서도 독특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저는 모든 전치사를요, 한국어 번역으로 외우게 시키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이미지를 통해 가지고 이해를 시켜요. 하나의 부호처럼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들 저쪽 영어랑 한국어잖아요. 저쪽 서쪽에 있는 섬나라 말이랑 동쪽 끝쪽에 있는 반도 말이랑 어떻게 말이 일 대일로 매칭이 되겠어요? 그냥 번역만으로는 안 돼요. 이미지를 이해해야 정말로 이거를 쉽게 쉽게 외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마지막은 뭐냐? Final Code라고 돼 있죠? 연습과 실전, 그리고 마무리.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이에요. 연습이 완벽을 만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완벽한 연습이 완벽을 만듭니다. 연습은 완벽을 만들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냥 내가 이제 연계 교재 다 풀어보면, 내가 기출 다 풀어보면 일 등급 나오겠지? 고삼 중에 솔직히 그걸 안 하는 친구가 몇이나 있어요. 다 하죠. 공부를 한다 하면 솔직히 다 하죠. 근데 그 아이들이 다 일 등급이 나오나요? 그렇지가 않죠. 왜요? 그냥 연습을 했기 때문이에요. 올바른 방향을 잡고서 그 내용을 공부해야지 그냥 문제만 푸는 연습은요, 완벽으로 다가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연습도 연습의 방향도 다 잘 잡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방향을 잡는 모의고사. 당연히 풀 모의고사 풀고 난 다음에 전부 다 제 워크북에 따라가지고 다시금 분해를 할 줄 아는 게 제 커리큘럼의 마지막입니다. 여기까지가 어, 물론 말할 건 더 많은데 여기서 너무 길게 가고 싶진 않아서 이 정도로 자를 거예요. 제 수업의 큰 줄기죠. 결국은 단어를 잡고 단어를 조합하는 방식, 그럼 그 문장을 조합하는 방식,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 방식, 그리고 이 마지막 그 모든 거를 다 함축하는 마지막 연습. 완벽한 연습을 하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할게요.